자, 이번 영상에서는 쌩무과금의 이 년 일 개월차 스펙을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으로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공삼이 눌러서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무과금의 이 년 일 개월차 스펙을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무과금이긴 하지만 라인 길드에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립 무과금 분들이랑 어느정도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현재 날짜가 구월 이십삼일, 이제 히트투가 오픈한지 이 년하고도 일 개월이 되었죠. 그래서 제가 오픈런 스펙인데 어, 지금부터 스펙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공격력을 보시면은 어, 지난달에 공격력 천육십오였는데 현재 공격력 천백육십구가 되었죠. 공격력만 약 백 정도가 상승했는데 이제 이게 무기를 복구해가지고 현재 십 강 무기를 끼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이 많이 올라갔고요. 명중은 오백육십에서 오백팔십칠, 이십칠 정도가 상승했고요. 방어력은 오백칠십사에서 오백팔십구, 십오 정도 상승했습니다. 레벨과 경험치를 보시면은 지난달에 팔십이 렙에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현재 팔십삼 렙에 십오 퍼센트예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경험치 복구 두 번 남았죠. 지금 무료 복구 횟수를 전부 다 사용해가지고, 어, 내일 무료 복구 나오면은 그때 두 번 회복해줄 겁니다. 그럼 경험치가 십 퍼센트 더 늘어나기 때문에, 어, 팔십삼 렙 경험치 십오 퍼센트이고요. 클래스는 지난번에 고대 열여섯 개가 있었는데 현재 스물두 개를 마쳤습니다. 한 달 동안 고대 여섯 개를 추가적으로 뽑아줬고, 또 지난번에 고대 합성 포인트가 일이었는데 지금은 합성 포인트가 삼이에요. 이거는 복구권까지 더해져가지고, 어, 플러스 일이 되어서, 어, 삼이 되었습니다. 팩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영웅빵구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영웅빵구가 없어요. 이 팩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벤트이고 컬렉에 포함되진 않기 때문에 요거는 제외를 해주고요. 또 고대가 지난달에 아홉 개였는데 현재 열네 개가 되었습니다. 어, 고대팩 다섯 개가 더 늘어났죠. 또 추가적으로 고대 합성 포인트를 보시면 삼입니다. 이것도 복구권 합쳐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삼 포인트가 됐고요. 다음은 투혼. 지난달에 고대 투혼 네 개랑 고대 투혼 중복이 두 개 있었는데 현재 전설 투혼 한 개에다가 고대 투혼 다섯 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복 하나가 있죠. 그래서 고대 투혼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만 더 뽑아주면 돼요. 일단 레미아를, 어, 너무 뽑고 싶은데 <laughs> 레미아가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고대 투혼은 두 개만 더 뽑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클래스 컬렉 같은 경우는 오십이 점 오일사 퍼센트, 팩 같은 경우는 현재 팔십일 점 팔이구 퍼센트, 투혼 같은 경우는 팔십일 점 구팔팔 퍼센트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다음은 룬. 룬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불멸 삼십삼 단계였는데 현재 보시면은 불멸 삼십육 단계를 마쳤고요. 잠재력을 보시면 무기 백십삼 단계에서 백십구 단계, 방어구 백오 단계에서 백구 단계, 장신구 백삼 단계에서 백육 단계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또 추가적으로 공허를 보시면은 지난달이 육 다시 사였는데 어, 이런 식으로 칠 다시 이 상생의 흐름 만들었고요. 진화의 흐름 같은 경우는 사 다시 일에서 오 다시 삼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공허 스펙업도 어, 무과금 치고는 꽤 많이 했다고 생각하고요. 장비 컬렉션은 지난번에 구십 점 이사일 퍼센트였는데 현재 팔십구 점 삼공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신규 컬렉이 생겨가지고 어, 컬렉 퍼센트가 좀 내려갔어요. 그리고 모험가 행적은 지난번에 구십오 점 삼일 퍼센트였는데 현재 구십일 점 칠오 퍼센트가 되었고요. 일반 같은 경우는 구십구 점 이삼 퍼센트에서 현재 구십구 점 사구 퍼센트, 고급은 구십오 점 오구 퍼센트에서 현재 구십삼 점 구칠 퍼센트, 희귀는 팔십칠 점 육이 퍼센트에서 현재 팔십오 점 오팔 퍼센트, 영웅은 지난번 사십삼 점 구 퍼센트에서 현재 그대로 사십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탐험수첩 같은 경우는 어, 지난번 구십삼 점 일오칠 퍼센트에서 현재 구십일 점 사칠 퍼센트를 찍었고요. 그 다음에 스킬 강화, 어, 지난번에 존버 스펙업 할 때 스킬 강화가 망했어요. 그래도, 어, 멀티플샷 칠 강에서 구 강이 되었고요. 드랙스틱 슈팅 같은 경우는 육 강에서 칠 강이 되었습니다. 나머지는 뭐 이런 식으로 스킬 강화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상세 스펙입니다. 자, 기본 공격력 지난달에 삼백구십육이었는데 현재 사백사십사를 찍었고요. 피브이 공격력 구십사, 원거리 공격력 백팔십칠, 무기 공격력 사백칠십일, 추가 피해 삼백삼십구, 스킬 피해 증폭 백십삼 점 칠 퍼센트, 일반 피해 증폭 백팔십일 점 오 퍼센트, 일반 공격력 이백팔십일, 방어관통 백육십팔, 불속성 추가 피해 백삼십육, 땅속성 추가 피해 백이십칠, 물속성 추가 피해 백사십오, 바람속성 추가 피해 백사십, 공격력 증폭 백십일 점 육 퍼센트, 공증이 좀 많이 올라갔는데 이거는 무기가 바뀌어서 그래요. 그런데 이제 어검이나 지팡이로 쾌체를 할 예정인데 이제 또 쾌체를 하면은 무기가 바뀌기 때문에 또 옵션이 또 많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막기관통 백이십 점 일 퍼센트, 공격력 내성 백이십이 점 칠 퍼센트, 절대 회피 사백이십구, 막기 백사십육 점 사 퍼센트, 일반 피해 내성 백이십구 점 일 퍼센트, 스킬 피해 내성 백이십육 점 구 퍼센트, 치명타 확률 구십구 점 육오 퍼센트, 피브이 치명타 확률 삼십육 점 팔오 퍼센트, 원거리 치확 육십오 점 구오 퍼센트, 치피 증폭 이백구십오 점 이 퍼센트, 상태 이상 적중 백십삼 점 이 퍼센트, 상태 이상 저항 백오십 점 육 퍼센트, 기절 저항 백이십사 점 삼 퍼센트, 치피 내성 이백십사 점 삼오 퍼센트 이렇게 찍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생 무과금의 이 년 일 개월차 스펙을 얘기해 보았는데요. 이제 무기 같은 경우가 더 높은 강화를 끼고 있기 때문에 아마 공격력이 이번에 좀 많이 올라갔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어검이나 지팡이로 바꿀 예정이거든요. 근데 지금 활 무기를 바꾸면은 이제 붉은 별 에스파다로 바뀌게 되는데 이게 치피 증폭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사냥으로서는 사실 붉은 별 에스파다가 더 좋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팡이 같은 경우는 크레센트 셉터로 바뀌어요. 근데 이게 옵션이 별로 안 좋아요. 치확이 가장 높기 때문에 어 사실상 별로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무기만 봤을 때는 사실 어검으로 바꾸는 게 더 좋죠. 그런데 이제 어 지팡이가 사냥 일 티어가 될지 아니면 어검 사냥이 일 티어가 될지 요거를 모르겠어요. 지금 업데이트 전이기 때문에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업데이트 후에 더 좋은 사냥 직업으로 어 제가 클래스 체인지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클래스 체인지 하면은 요거는 또 추후에 후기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또 어쨌든 어 이번에 이 년 일 개월차 스펙 찍게 되었는데 또 다음 시월 이십오일쯤 그때 이 년 이 개월차 스펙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